안녕하세요. 라이브핏 강사 양지영입니다. 오늘은 탄탄한 허리와 복부를 위한 A B T 운동 함께 해볼게요. 네, 바닥에 엎드려 누워 시작할게요. 저랑 같은 방향으로 누워주시고요. 자, 팔다리 길게 편 상태에서 먼저 여러분의 왼손과 오른발이에요. 방향 기억하시고요. 왼손 오른발을 천천히 들어 올릴게요. 팔 당기고 무릎 접어볼게요. 제자리 내려오는 동작이 하나예요. 왼손 오른발 당겼을 때 등과 엉덩이, 허리까지 느낌에 집중해 주시고요. 두 번 더 반복. 자, 이렇게 몸을 들었을 때 여러분 고개가 들리지 않게 턱을 당기고 진행할 거예요. 마지막 하나 더. 접었다가 폈을 때 끝까지 들고 있다가 내려올게요. 속도 빠르게 여덟 개만. 하나, 둘, 아래에 있는 팔, 다리는 바닥을 눌러볼 거예요. 후. 당겼을 때 호흡을 짧고 강하게 내쉬어보고 네 번 더 반복해요. 세 번, 두 번 더. 자, 마지막 하나 하고 정지. 자, 그대로 몸 앞쪽으로 틀어서 팔을 길게 다리 뒤로 살짝 뺐다 가져올 거예요. 자, 이때 여러분 허리, 복부가 흔들리지 않게 몸통 바른 상태로 다리 살짝만 밀었다 가져올게요. 후. 자, 이 동작 여섯 번 더 반복할 건데 뒤로 많이 뺐을 때 허리 꺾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이 허리가 꺾이지 않으려면 여러분 지금 복부랑 허리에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자, 두 번 더 반복할게요. 후. 마지막 하나 더. 좋습니다. 자, 그 힘 그대로 유지하고 다시 바닥 엎드려 볼 거예요. 양팔을 다시 곧게 뻗고 전신 들어 올리면서 팔과 다리를 접는 동작 진행할게요. 자, 천천히 전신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팔 접고 다리 접고 제자리 내려올게요. 천천히. 자, 접었던 다리를 최대한 쭉 펴보세요. 내려오고 몸이 바닥에서 들리면 여러분 계속 엉덩이 힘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천천히 내려오고 한 번만 더. 자, 벌써 허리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 동작 빠르게 여덟 개 진행합니다. 후. 몸이 떠 있는 상태에서 모든 동작을 마치고 내려올 거예요. 고개 계속 들리지 않게 턱 당겨 시선 바닥 유지하고 이렇게 네 번 더 갈게요. 팔도 힘껏 당기고 세 번 더, 후, 두 번 더.
마지막 하나. 잘하셨어요. 자, 올라와서 고양이 스트레칭 짧게. 자, 이제 머리, 다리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다시 똑같이 누워서 이번에는 여러분의 오른손과 왼발이에요. 오른손, 왼발 들어 올리세요. 팔 당기고 무릎 접기. 제자리 내려오기. 처음 들었을 때 높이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쭉 뻗고 내려올게요. 두 번 더. 제자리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아래에 있는 팔, 다리 바닥을 살짝 밀어보세요. 자, 이 동작 빠르게 여덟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접었다가 폈을 때 다리가 잘 안 펴질 수 있어요. 쭉 펴서 여러분 운동하고 있는 엉덩이와 허리 힘을 느껴주시고요. 후. 이렇게 두 번만 더. 마지막 당겨서 기다리세요. 자, 그대로 몸 돌려 앞에 보고 팔 길게 다리 뒤로 살짝만 제자리. 허리랑 복부에 단단하게 힘을 주시고요. 몸이 뒤로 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게 중심 잘 유지하면서 버텨보세요. 후. 자, 이렇게 여섯 번 더 반복. 다섯 번. 허리는 절대 움직이지 않고 다리만 살짝 갔을 때 엉덩이 힘 느끼시면 돼요. 후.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마지막 하나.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바닥 다시 엎드려 보세요. 오케이. 바르게 누워서 양팔 앞으로 뻗고 이제 전신 들기 들어갈게요. 전신 끌어올리고 팔 당기며 무릎 접으세요. 제자리 내려오기. 자, 위에서 당기고 접고 들고 있는 상태 유지하고 내려올게요. 두 번 더 천천히 등과 허리, 엉덩이 자극을 느끼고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억지로 많이 올라오지 않으셔도 돼요. 자, 동작 여덟 개 빨라집니다. 후, 후. 최대한 다리를 쭉 뻗고 몸이 들리면 엉덩이 힘이 풀리지 않게 양쪽 엉덩이 힘 꽉 주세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세 개만 더. 두 개 더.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몸을 돌려 천장 보고 누워 복근 운동 들어갈게요. 양 무릎 세워주시고요. 자, 이번 복근의 포인트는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엉덩이를 조금만 들 거예요. 들고 있는 엉덩이 힘주고 양손 머리 뒤로. 상체 일으켜보세요. 제자리. 천천히. 엉덩이 떠 있어요. 그냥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엉덩이 꽉 조여서 허리는 바닥에 붙이고 꼬리뼈를 살짝 띄우세요. 네 번, 세 번. 몸을 들어 올릴 땐 항상 목을 조심. 고개 꺾이지 않게 여러분 등을 배의 힘으로 끌어올리는 동작. 속도 빠르게 갈게요. 고! 하나, 둘, 엉덩이 살짝 떠있는 높이 계속 유지하고 호흡을 내쉬면서 후, 후. 동작하면서 복부 힘을 계속 느끼세요. 여덟 번, 일곱, 호흡을 내쉬면서 호흡으로 다시 한 번 더 복근을 조여주시고요. 넷, 셋, 둘, 위에서 정지. 자, 오른발 무릎 당기세요. 왼발. 자, 이때는 엉덩이 바닥 내려놓고 등의 높이를 유지할게요. 오른발, 왼발. 자, 이렇게 네 번 더 반복해요. 상체가 떨어지지 않게 끌어올리면서 버티세요. 두 번 더. 한 번 더. 자, 보세요. 다리 모양 그대로 유지하고 엉덩이를 살짝 말았다가 다리 끝까지 내려오기. 엉덩이 당겨요. 아, 호흡할게요. 접혀있는 무릎이 내 가슴 위로 넘어가는 느낌. 끌어올리세요. 네 번 더. 아, 상체도 떨어지지 않게 계속 버티고 두 번 더 반복. 마지막 하나. 자, 기다리세요. 왼발 당겨요. 오른발, 왼발, 호흡 계속 유지. 자, 복부 당기는 힘 엄청 느껴질 거예요. 운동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자, 네 번 더 반복할게요. 후, 후. 뻗는 다리 아래쪽까지 쭉 길게 밀어보세요. 두 번, 한 번 더. 자, 다리 모양 그대로 유지하고 말아서 당겼다 천천히 내리세요.
아, 으쌰. 상체 떨어지지 않고 아랫배로 엉덩이를 끌어올렸다 천천히 내려오기. 네 번 더 갈게요. 세 번 더. 두 번 더. 한 번 더. 자, 이제 몸을 말았다가 내려오세요. 잠깐 휴식. 이렇게 두 번만 더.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말았다 몸을 길게 펴볼 거예요. 동그랗게 말았다가 길게 펴고 내려오세요. 다시 롤. 내려오고. 최대한 몸을 동그랗게. 다 왔습니다. 네 개만 하고 끝낼게요. 세 개 더. 두 개 더. 마지막이에요. 오케이.
네, 꾸준한 반복으로 복부와 허리를 탄탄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